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몸속 독소, 어떻게 빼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피곤함이 잘 안 풀리고 얼굴이 푸석푸석해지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몸속에 쌓인 노폐물과 독소 때문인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독소가 쌓이는 이유, 그리고 매일 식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해독 음식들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1. 몸속 독소는 왜 쌓일까요? 우리 몸은 매일 숨쉬고 먹고 또한 스트레스, 환경오염, 약물, 술 등이 더해지면 몸속 독소가 더 쉽게 쌓이게 되죠. 특히 간과 신장 기능이 떨어지는 중장년층 이후에는 노폐물을 깨끗하게 배출하는 능력이 점점 감소합니다. 그래서 몸이 무겁고 붓고 잠이 잘 오지 않고 아침에 일어나도 피곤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2. 해독의 중심은 간과 신장입니다. 몸속 독소 제거의 핵심은 바로 간과 신장입니다. 간은 들어온 독성 물질을 분해하고 신장은 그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기관이 제 역할을 해야 독소가 빠지고 몸이 가벼워지는데요. 오늘 소개할 음식들은 바로 간과 신장을 돕는 식품들입니다. 3. 독소 제거에 도움되는 음식. 첫 번째, 레몬물. 아침에 따뜻한 물에 레몬을 한 조각 넣어 드시면 비타민C가 간 해독 효소를 깨워주고 부종 완화와 장 운동에도 도움을 줍니다. 속이 약하신 분은 너무 신맛이 강하지 않게 희석해 드세요. 두 번째, 브로콜리, 양배추, 콜리플라워. 이 십자화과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해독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간이 독소를 분해하도록 도와주는 대표적인 성분이죠. 찌거나 데쳐서 드시면 영양이 가장 잘 유지됩니다. 세 번째, 비트. 피를 맑게 해주는 붉은 채소. 비트에 있는 베타인은 간의 해독작용을 강화합니다. 혈액순환도 촉진해 피로를 줄여주고 주스로 드셔도 좋습니다. 단 혈압이 낮으신 분들은 과다 섭취는 주의하세요. 네 번째, 마늘. 강력한 천연 해독제. 마늘은 자연이 준 천연 항생제라 불립니다. 세균을 억제하고 간에서 독소를 배출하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생으로 먹기 부담스러우면 기름에 살짝 볶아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시금치 케일 같은 녹황색 채소. 녹황색 채소의 엽록소는 독성 물질을 흡착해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철분 칼륨도 풍부해 혈액을 맑게 하고 붓기를 줄여줍니다. 샐러드, 스무디, 데친 나물 어떠한 방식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사과. 장내 독소 청소부. 사과 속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장 속 노폐물과 독소를 붙잡아 배출합니다. 아침에 먹으면 위 부담이 적고 에너지 보충도 될 만큼 좋습니다. 껍질째 드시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일곱 번째, 녹차. 활성산소 제거. 녹차의 카테킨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입니다. 혈액 속 활성산소를 줄이고 지방 대사를 촉진해 피가 맑아지고 몸이 덜 붓는 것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인에 민감하시면 저녁엔 피해주세요. 여덟 번째, 수분 많은 음식. 독소는 결국 물을 통해 배출됩니다. 오이, 배, 수박처럼 수분이 많은 음식은 자연스러운 해독을 돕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갈증 신호가 약하니 의식적으로 물을 챙겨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독소 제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특별한 보약이나 극단적인 해독 다이어트보다 매일 먹는 음식과 물, 그리고 간신장을 도와주는 작은 습관들이 훨씬 더 큰 효과를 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음식들만 식단에 잘 넣어도 몸이 한층 가벼워지고 건강이 좋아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